아, 다빈치님 말씀해 주셨구나.
Sentry 무시할게요. 스킵할게요. 이따 잡.
오른쪽, 오른쪽에 가요. 오른쪽에 가요. 캠프, 캠프 쪽으로.
네, 봤어요, 봤어요, 봤어요. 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
네.
들어오세요. 다 들어오세요. 싹 다 들어오세요.
아이리스님 변명이에요.
Sentry 죽여. 여기서. 저 오나요? 한 분 위로 쭉 올라가셔서, 예, 노카마님 가셨네요. 밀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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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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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참 바보 같네. 야, 니네 세 명으로 와서 어떻게 해보려고 했냐? 참. 니는 답답하지만 우리도 답답하다.
유튜브에서 본 거 많아가지고.
죽일까? 자, 여기 가드 잡을게요.
어, 또 가고 있어요.
아이, 쟤네 와도 신경도 안 써도 돼요. 못 이겨요, 우리 절대. 규모가 비슷해도 못 이겨요, 쟤네. 아까는 쟤네가 어드밴티지가 많아서 그래. 공성무도 있었고, 로드도 있었고, 김로도 있었고. 그냥 정상적으로 싸웠으면 우리 못 이겨요. 우리가 좀 더 강해요. 꼭 안 먹어도 좋으니까 혹시 베이에 보급 몇 개 있는지 확인되나요? 대략적인 개수. 쟤는 보급 날 계속 태울 거거든요.
베이의 보급이요?
보급 계속 태울 거예요, 쟤네. 삼백, 왜 이렇게 많아? 이쪽으로 가셔가지고 지금 왼쪽,
삼백오십, 캠프 차단로 끊어버려야 될 것 같은데.
예, 오세요. 저 따라오세요. 어, 잠깐만요. 그거, 뭐지? 어이님 파티는 저쪽 타워에 들어갈게요. 어이님 파티. 어이님 파티 누구누구시죠? 불러주세요, 어이님이.
다빈치님 아니고, 파이어님, 밤님, 허니님, 장블라.
예. 거기 들어가서 타워 방어해주세요, 저거. 어? 트랩이 방어해주세요. 나머지 분은 저 따라오시고요.
나 제 친구라서 만만한 놈이라 대우해줄 필요가 없어.
아이, 그건 좀 너무 심했어요.
안심해요.
장몰라님 저하고 같이 편 먹고 놀릴까요?
제가
<laughs> 어이님 같이 놀려요, 저는 편 먹고. 네? 네? 네?
<laughs> 구질구질 하시네요. 그 편 먹고 놀리 지금 참.
그게 재밌거든요, 편 먹고 놀려요.
아, 그래요? 아, 저 아이고님 그냥 놀림감으로 생각하고 있는데. 재밌는 놀이, 놀이거리? 저쪽에 잔시 있어요.
<laughs> 아, 그래.
예. 라이터. 뒤에 잔시 있어요. 그냥 무시해요. 잔시 잡아요. 예, 약간 소고기 먹고요. 잔시 잡으실 분 잡고, 소고기 먹을게요. 쟤네가 우리 지금 동선 파악하고 있어요.
쟤네 수리하고 있나? 아까 삼십 퍼센트라고 했는데
예, 수리하게 놔. 수리하면 저희한테 좋아요. 안에 들어가서 얘 왜 안 죽어? 소고기. 버그다. 얘네 수리하면은 보급이 계속 없어지기 때문에 수리하게 되세요. 약 저기 또 오네요. 소고기 또 잡아먹을게요. 와서 소고기 드세요.
밤님 혹시 트레뷰 마스터세요?
밤님이 그런 거 잘하세요. 되게 좋아하세요. 멀리서 쏘는 거 그런 게 되게 좋아요. 자, 볼게요. 보세요. 여기 캠프 먹고 북문, 베이 북문으로 가서 이게 캐논하고
아, 트레뷰 마스터시면은 드리고 아니면은 안 드려, 안 드리, 뭐 제가 할게요.
캐논 부수고 그 다음에 게이트 부수고 얘네 보급 날릴게요.
아, 그래요? 이거 보시고 풀로 차지하면 되거든요? 지금 있는 방향으로 풀로 차지하면 돼요. 그냥 끝까지. 쭉 해서 그냥 풀 돼서 알아서 발사되게 차지하시면 돼요.
아니다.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또 베이를 치는 게 아니라 나머지 분들은 따라오세요. 생각 안 했어요. garrison 가지 뭐. 예, 거기 보게 놔줘요. 그냥 거기 계속 시, 시간 끄세요. 아이 계속 그쪽에 시선 끌게 하시고 여기 열다섯 개 만들게요. 잠시만요. 열다섯 개씩 되세요. 꽉 채우시고 갈게요. 예, 예. 캠프에서 보게 놔둬요. 우리 저기 갈 거예요. garrison 갈 거예요. 워터게이트로 갈게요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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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저희 방금 claiming 했던 그 캠프에 적 다시 왔어요.
네. 네, 거기 놔, 먹게 놔둬요. 계속 먹으라고 놔둬요. 네로 베라타님 파티 초대 좀 해주시고요. 네, 쟤네가 우리 지금 동선 계속 파악하고 있어요. 빨리, 빨리 이동할게요. <clears throat> 동선 계속 우리 파악됐어요. 빠르게, 빠르게, 빠르게. 숨어요. 여기 숨을게요. 숨었다가 이동할게요.
캠프.